소나무를 심고 류성룡. 스무 아랫날 자제들과 재승 몇 사람을 시켜서 능파대 서쪽에 소나무 30-40그루를 심었다. 내 일찍이 백낙천에 소나무를 심고란 시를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시에 이르기를 어찌하여 나이 40이 되어 몇 그루 어린 나무를 심는가. 인생 70은 옛부터 드물다는데 언제 나무가 자라 그늘을 볼 것인지 하였다. 올해 내 나이 63인데 새삼 나무를 심었으니 내가 생각해도 웃음이 저절로 나온다. 떠오르는 감상을 몇 구절 시로서 옮겨본다. 북쪽 산 아래 흙을 파서 서쪽 바위 모퉁이에 소나무 심었네. 흙은 삼태기에 차지 않고 나무 크기 한자가 되지 않네. 흔들어 돌틈에 옮겼으니 뿌리도 마디마디 상했으리라. 땅은 높아 시원하여도 가꾸기엔 물이 적을 듯한데 비 이슬 젖기엔 더디면서 서리바람 맞기엔 빠르겠구나. 늙은이 일 좋아 억지 부려보는 이 속으로 어리석다 웃을 테지. 어찌하여 늙은이 나이 들어 자라기 힘든 소를 심었을까. 내 비록 그늘을 보지 못해도 니라도 흙 옮겨 심은 뜻은 알겠지. 천년 지나 하늘 높이 솟으면 봉황의 보금자리가 되리라.